안녕하십니까, 워시피플 대표 강태구입니다. 저희 워시피플은 산업용 세탁 장비를 수입 전문 업체로서 세계 최고의 세탁 장비인 힙시와 다뉴브를 계약 체결하여 우수한 품질 장비를 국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힙시 산업용 세탁 장비는 어떠한 브랜드와 견주어도 전혀 뒤처지지 않으며 내구성 및 세탁시간 처리 용량, 높은 효율을 발휘하도록 설계 생산된 제품으로 짧은 시간 내에 세탁물을 처리할 수 있는 전문 세탁 장비입니다. 워시피플은 장비의 유지 및 보수는 물론 점포의 입지 선정, 고객관리 및 점포의 디자인까지 점주님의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존 셀프 카운터로 불리는 전산관리 장비에 회원제 고객관리와 원격 제어 기능을 융합하여 새로운 셀프 빨래방 통합 운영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음성 서비스, 동영상 구현 등 이용자에게 효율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매장 내 세탁기, 건조기, 자판기에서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인 빨래방은 인건비가 들지 않으면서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반짝 유행하는 아이템이 아닌 지속 가능한 창업 아이템으로서 꾸준히 자리매김하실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무인 빨래방을 통해 빨래가 단지 가사노동이 아닌 합리적이고 생산적인 휴식의 또 다른 문화의 형태로 자리매김하길 바랍니다. 저희 워시피플은 현재 1000여 평의 부지를 매매하여 자체 국내 세탁장비 개발에 가열차고 있으며 기존 세탁장비의 애로사항을 적극 검토하여 충분히 개선된 세탁장비의 개발 중에 있습니다. 워시피플의 자체 국내 세탁장비가 완성이 되면 국내 빨래방 창업을 희망하는 점주들에게 보다 적은 부담으로 빨래방 창업이 가능하도록 될 것입니다. 나아가 해외에 워시피플의 세탁장비를 수출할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